안녕하세요, 부자친구입니다. 이번 시간 비에이치아이 분석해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욕심 없이 하루에 5%씩 꾸준하게 이 단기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 온 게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비에이치아이가 이 원전 관련해서 이제는 정말 뭐 확실한 대장주로 올라서고 있죠. 뭐 2분기 실적만 해도 전년 대비해서 자, 영업이익이 무려 240% 증가라는 이런 엄청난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고 신규 수주도 계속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와 476억 규모의 공급 계약도 나왔죠. 이 규모도 규모지만 이런 국내외 발전소 건설 프로젝트를 주도하고 있는 바로 이 두산에너빌리티와의 이런 지속적인 협력 관계가 앞으로 더 커질 이 대형 프로젝트 참여로 이어진다는 근거로서 국내 증시에 작용을 하기 때문에 뭐 이미 이렇게 주가에도 다 보여주고 있는 거잖아요. 물론 지금 체코 수주 관련해가지고요, 이게 뭐 굴욕적인 협의냐, 미국 진출에 대한 기회냐, 이런 우려와 기대가 공존을 딱 하는 시점이고, 기대하고 있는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이 확실성, 자, 이건 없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 원전 성장에 대한 본질보다는 이런 외부적인 요인에 따른 주가 변동성을 지금 키워가고 있는 시점에서 자, 우리 주주님들도 막연한 이 기대감 이거 말고요, 이 우려 자체를 확실하게 좀 지워낼 수 있는 이 호재, 이 정보를 미리 알고 대응을 하신다면 조금 더 확신을 갖고 보유를 하시면서 앞으로 더 큰 상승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확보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도 보유를 하시고, 매매 타점도 단순히 뭐 지지선, 저항선 아니면 뭐 심리적인 가격선, 자, 이런 막연한 목표가, 뭐 매도가 이런 거보다는요, 이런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계산을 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좀 해왔거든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먼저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이 세력 분포도를 토대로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가지고요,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고요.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계산해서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상승, 자, 5번 페이지 제가 이 호재 내용 그리고 일정까지도 지금 자세하게 적어놨는데, 이 호재를 딱 터트리면서 이렇게 출발을 할 건데, 곧바로 여기서 호재 터트리고 올리는 게 아니라 이 호재 터트리기 전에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호재 터트리면서 올라가겠죠. 이때 어떤 이 과정 속에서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하실 수 있도록 3번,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자, 이런 흔들기, 기간 조정 이런 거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이렇게 조금만 흔들기가 나올 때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쫓아다니고 또 호재 터지기 전에 이렇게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이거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마지막에 정말 크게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커질 이런 흔들기 변동성에 오히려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기회로 삼고 수익을 더욱더 극대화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이 가장 중요해진 딱 그 위치 시점이 왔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 010-5894-2930 번호로요. 종목명 비에이치아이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자세하게 확인해 보시고요. 더 이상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제는 좀 세력 등에 올라타서 이렇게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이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또 이때 가서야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뭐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자 오랜 기간 동안 보유하시면서 뭐 이때 팔았어야지 않을까, 뭐 더 갈 수 있을까 이런 걸로 뭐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자, 본격적인 이 상승 정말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이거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 다들 좀 해두실 수 있도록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좀 확실하게 알고 매매하시면서 수익까지 확실하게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하루에 5%씩 꾸준하게 단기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공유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보시면 자, 요즘 우리 증시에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유동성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런 테마별 순환매도 덩달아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이런 시장에서는 이 단타 쫓아다니다가 물려있는 것만큼 안 좋은 습관이 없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우리 구독자님들 이 본업도 있고 바쁘신데 이런 걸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뭐 잠깐 짬내서 매수하신다고 하더라도 이 대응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게 되고 그럼 다음날 새롭게 좋은 종목 올라오는 거 이런 거 살 수도 없고 자, 이런 악순환이 반복이 되면 시장은 좋은데 나는 손실을 보면서 이 상대적인 박탈감 이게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이 시장 보면서 무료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급하게 이렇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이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딱 짬 내셔가지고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어요. 3시부터 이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니까 이거 보시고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이 10만 원이라도 매매해 보시면서 절대 하루 이상 물려 있지 말고 3%든 5%든 꾸준하게 수익 챙겨가면서 차근차근 투자 자금 이렇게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010-5894-2930 번호로 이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힘이라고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 힘 딱 한 글자만 이렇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와 함께 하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